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첫 배송은 룩셈부르크에서 영국 도버항 근처까지의 배송이다. 첫 배송이라 운전도 미숙한데 배까지 타야 하는 상황이 올 것 같다. 벌써 멀미가 나는 것 같다. 아우, 대형 트레일러라 진입부터 쉽지가 않은데요. 한번 과감하게 진입을 해보겠습니다.
좌회전입니다.
어우, 어우, 사고 날 뻔했네요. 아우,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짜 미안합니다. 예, 비상깜빡이 매너로 틀어주고요. 음, 자, 고속도로 톨게이트에 왔는데 저 앞에 가는 차를 보니까 여기가 하이패스 같거든요. 표시도 그렇고 하이패스가 가능할지 차단기 올라올지. 아, 차단기 올라옵니다. 금액은 이제 나가는 출구에서 네, 계산을 해주겠죠.
속도 확인 후 안전운행하세요.
자, 고속도로를 주행하다 보니까 오른쪽에 공사 중이거든요. 그래서 뒷차한테 비상깜빡이를 켜서 혹시 트레일러가 커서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비상깜빡이를 켜줍니다. 어, 영국을 가야 돼서 배를 타야 되는 줄 알고 있었는데 이쪽에는 선착장 같은 게 안 보이거든요.
우회전입니다.
내비 따라서 오긴 했는데 뭐야, 내비가 왜 이래? 내비가 이상해서 한 바퀴를 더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좀 경로를 제대로 찾아주려나? 한 바퀴를 돌았는데도 뭔가 이상해. 이상해가지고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래쪽에 뭔가 표시가 돼 있으니까. 아, 아이, 아우, 긁어먹었다. 일단은 내려가 보는데 여기가 아닌 것 같거든요. 이 카,
제한속도 확인 후 안전운행하세요.
카카오 내비 이거 씨, 안 되겠네. 내비가 <laughs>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. 네, 문제가 생겼습니다. 아, 어디야. 일단은 지도를 좀 작게 해가지고 보면은 좀 멀리거든요. 왼쪽 위로 멀리 가야 되는데 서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북서쪽으로 가야 되는데 왜 여기를 알려준 거냐, 카카오 내비야. 그래서 어, 일단은 큰 도로로 다시 나가 보겠습니다. 내비가 정상 작동을 하길 바래봐야겠죠.
위로 올라왔더니 아, 경로를 겨우 찾았네요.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오른쪽으로 꺾어서 가면 될 것 같아요.
우회전합니다.
오른쪽인가? 아, 왼쪽인가? 오, 아, 저쪽으로 갔어야 되는데. 차가 없으니까 몰래 빠꾸 해도 되겠지. 빠꾸. 후진 후진. 오, 뭐야 뭐야 뭐야. 누가 빵빵 걸리는데? 뭐야 뭐야. 아, 뒤에 차가 있네. 이거 어떡하지? 아이, 좀 이쪽으로 빼서 가봐요. 살짝 앞으로 빼줄 테니까. 예? 앞으로 살짝 뺐으니까 고 좀만 피해서 가봐요. 더 빼드려? 아, 참. 내가 잘못해서 뭐라 할 수도 없고 이거 참. 알겠어요. 빵빵 그만하고 빼드릴게요. 잠깐만 기다려봐요. 아유, 앞에도 차가 다 밀렸네. 아유, 큰일 났다. 민폐인데? 어떻게 하냐? 알았어요. 뺄게요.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앞으로 빼면 어, 뒤에 차는 갔고, 뒤에 지금 백미러 보면 없거든요. 뒤로 빼자. 아, 참. 트레일러라서 이거 힘드네. 빠꾸하기도 힘들어. 또 물건은 파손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조심조심해서 뒤로 빼줍니다. 아, 나 때문에 아주 교통이 마비가 됐네. 저쪽 차 막힌 거 봐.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 아우, 뒤로 빼드리고 이러면 지나가실 수 있죠? 아이고, 미안합니다. 예, 지나가세요. 미안합니다. 와, 다양한 화물, 아, 화물차니까 이해해 주시겠지. 제가 길을 잘못 들었거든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이고, 아이고, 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미안합니다. 아, 나를 완전 째려보고 있어, 이 사람들이. 이 새끼 초짜구만 하면서 아저씨들이 다 쳐다보고 있어. 쯧쯧거리고 있어. 와, 이거 포크레인 싣고 가는 거 봐. 깐지. 나 또 나중에 저런 걸 할 수 있겠지? 아우, 이거 교통 정체가 생기게 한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죄송합니다. 하지만 어, 무사히 빠져나왔네요. 이제 제대로 내비도 작동을 하고 목적지를 향해서 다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열심히 달려와서 제이씨인 것 같아요. 다른 고속도로로 갈아타려고 합니다. 아, 여긴 조금 중부 고속도로 같은 느낌인가? 여기가 있네. 어, 차는 없는 것 같으니까 바로 진입을 해볼게요. 오, 뭐야, 버스? 어.
헐. 일단은 어 <laughs> 굉장히 어우 깜짝이야. 이건 보험 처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프랑스의 칼레? 칼레 항구에 거의 다 온 것 같거든요. 근데 첫 배송이라 앞에 있는 차를 쫄쫄쫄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톨게이트? 심사대 같은 거를 지났어요. 오호, 뭔가 이런 항구, 큰 항구 같은 데는 처음 와봐가지고 실제로도 가본 적이 없고 굉장히 신기합니다. 어, 심사대 같은 데를 두 번이나 지나가네요. 오호, 멋진데? 세 번. 앞에 차를 빨리 쫓아가야 돼요. 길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 내비 녀석도 믿을 수가 없고. 오, 칼레, 칼레 항구. 저기 멀리 배가 있는데 저 배를 타게 될 것 같습니다. 어, 차들이 많아요. 저쪽 왼쪽 멀리에도 차들이 많이 있는 모습이고, 제가 타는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경로 이탈 안 했거든? 네, 따라 들어갑니다. 천천히. 어, 뭔가 가슴이 웅장해집니다. 이런 트레일러를 가득 싣고 첫 배송이 어? 이런 항구, 항구에서 배를 타고 다른 나라로 넘어가는 거라니 너무 설레지 않나요? 자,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과연 배 내부까지도 구현이 잘 되어 있을지 궁금한데요. 아, 줄을 서 있네. 엄청 기다려야 되는 건가? 네, 옆에 줄로 해서 가면 안 되는 건가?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옆으로 제끼고, 아유, 빵빵거리지 마세요. 옆으로 제끼고 가겠습니다. 아이고, 박았다. 아이고. 아, 이런. 오, 빠꾸하지 마. 뒤에 차 있어. 아, 빠, 하지 마요. 하지 마세요. 앞으로 가세요. 앞으로.
자, 제끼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이고, 아이고, 또 박았네. 아, 미안합니다. 제가 아직 초보라 가지고. 아이고, 미안합니다. 아, 참 미치겠네. 이게 좀 이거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볼거리를 제공을 해야 돼가지고 일 인, 일 인칭보다는 저는 삼 인칭으로 하려고 하거든요. 웬만하면. 그러다 보니까 조금 크래쉬가 있었습니다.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제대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오, 배 내부도, 들어가는 내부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. 어, 저기가 내 자리구나. 저 위로는 소형차들, 그냥 일반 승용차들은 위로 어떻게 올라갔지? 자, 여기에 주차를 하고 엔터를 누르면, 오, 칼레에서 도버 항구까지 한 시간 삼십일 분 걸린다고 하네요. 고고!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도버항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목적지까지는 얼마 안 남았으니까 금방 이제 도착을 할 것 같아요. 도버항 근처에 있었거든요. 천천히 배에서 내려주고 어, 저쪽으로 나가면 되나 보네. 이렇게 해서 큰 도로로 크게 돌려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박을 뻔했어 또. 아, 아직 삼 인칭이 익숙치가 않네요. 아우, 무거워. 아유, 아유, 차들이 너무 쌩쌩 달리는 거 아니야? 일단은 좌회전 하면 안 돼. 아, 상관없구나. 아니. <laughs> 어, 밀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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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린다. 밀려, 밀려. 잠깐만. 어우. 잠깐만. 어, 힘내, 힘내. 힘내. 어우, 밀리네, 여기가. 브레이크 떼자마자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, 와, 차가 계속 오는데? 기회 봐서, 어우, 또 밀릴라 그래. 어, 어우, 차가 계속 와. 빵빵. 빵빵해도 멈춰주지 않습니다. 어이구, 힘내, 힘내. 가자, 지금이다. 지금이다. 어, 좋아. 스무스했어.
아, 영국이 날씨가 안 좋은 걸로 소문이 나 있는데 오늘은 날씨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우회전만 하면은 정말 힘들었던 첫 배송이 마무리가 됩니다. 도착지, 목적지에 도착을 할 것 같아요. 아, 막 쉽지가 않아. 어, 차 멈춰주고 쓱 스무스하게 들어가고. 자, 거의 다 왔거든요. 이제 직진하게 되면은 목적지에 도착을 할 것 같아요. 어, 빨간불, 빨리. 오, 잠깐만. 뭐야? 아, <laughs> 이런. 여기 영국이잖아. 영국이라서. 아유, 죄송합니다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제가 영국에서 운전을 처음 해봐가지고. 미안합니다. 비상 깜빡이. 어휴, 신호 위반을 할 수도 없고. 미안합니다. 좀만 기다려주세요. 미안합니다. <laughs> 빨리 갈게요. 아, 그래도 영국 사람들 신사적이네. 빵빵거리진 않네. 프랑스에서는 길 막혔다고 엄청 빵빵거리더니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자, 잠시 후 우회전. 목적지.
우회전입니다.
아, 힘들었다. 내비게이션이 말썽이라서.
목적지 부근입니다.
그리고 크고 작은 사고들도 꽤 있었죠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자, 이제 물건만 내려놓기만 하면 되거든요. 부릉부릉. 왼쪽으로 바싹 붙여가지고 운송을 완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힘들었다. 어, 주행거리는 삼백사 킬로미터, 그리고 소요시간은 일곱 시간 오십이 분. 굉장히 첫 배송치고 재밌는 코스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 내비게이션만 말썽만 안 부렸으면. 빨리 돈을 벌어가지고 다음에는 제 차를 사서 조금 더 수익을 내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